안녕하세요. 서울의료관광협력기관 발굴 모집 공고 안내를 맡은 아나운서 김혜연입니다. 이번 영상은 총 4가지 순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서울의료관광 활성화 사업의 개요를 시작으로 협력기관 발굴 공모 사업의 개요, 사업 지원 내용 및 활동 의무사항, 마지막으로 신청 접수 방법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서울의료관광 사업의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는 한국 의료관광의 중심지로 2023년 약 47만 명의 외국인 환자가 의료관광의 목적지로 서울을 선택했습니다. 서울시와 서울관광재단에서는 외국인 환자가 믿고 방문할 수 있는 의료 웰니스 관광 환경 조성을 위해 서울에 소재하고 있는 외국인 환자 유치 의료기관, 사업자 및 관광 서비스 기관을 서울의료관광협력기관으로 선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해당 모집 사업은 서울을 찾는 의료관광객의 신뢰도 제고와 민관 협력체계 강화를 위해 공정한 기준에 따라 협력기관을 선정하고 의료관광 산업을 활성화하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는 서울의료관광협력기관 발굴 모집 개요입니다. 2025-2027년도 서울의료관광협력기관 모집 공고는 5월 30일 목요일부터 6월 18일 약 20일간 접수 가능하며 서울시에 소재하고 있는 외국인 환자 유치 의료기관 및 사업자, 관광 분야 서비스 기관이라면 모두 모집 대상입니다. 단 의료법 위반으로 인한 등록 취소 및 시정명령을 받은 사실이 없어야 하고 의료기관 및 유치기관은 외국인 환자 유치기관으로서 등록이 되어 있어야 접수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공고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가 절차는 서류를 기반으로 정량평가와 정성평가, 현장 실사 등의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순서는 좌측의 표를 참고 바랍니다. 모집 일정은 5월 30일부터 6월 18일까지 신청 접수, 6월 26일 전문가 서면 평가, 7월에 현장 실사, 8월에 행정처분 검토 및 최종 선정 후 9월에서 11월간 서울의료관광 홈페이지에 기관별 소개 자료를 업로드하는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서울의료관광협력기관에 선정되신다면 받을 수 있는 지원 사항과 협력기관의 활동 의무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협력기관 지원 사항입니다. 우선 서울관광재단이 인증한 협력기관이라는 공식 증서를 제공하며 서울의료관광 홈페이지와 서울 메디컬 웰니스 센터에 5개 국어로 홍보가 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로 국제 트래블마트 우선 연계 기회 및 홍보 기회, 해외 홍보 행사 추진 시 공동 참가사 우선 선발, 협력기관 간의 네트워킹 구축, 의료관광 분야 역량 강화 교육 제공, 통역 코디네이터 연계 및 지원 픽업 sending 서비스 등을 지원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많은 지원사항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하는 활동 의무사항도 있습니다. 우선 연 1회 이상 서울시 혹은 서울관광재단에서 추진하는 서울의료관광 네트워킹 행사에 참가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서울시와 서울관광재단에서 추진하는 외국인 환자 대상 만족도 조사에 적극 협조하여 조사를 진행하고 데이터 원본을 제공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협력기관 운영 규약에 관한 전반 사항들을 잘 지켜주셔야 합니다. 해당 의무사항을 진행하지 않을 경우 힘들게 선정된 협력기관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접수 방법과 주의해야 할 사항, 주요 질의 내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가 접수는 온라인 접수로 진행됩니다. 좌측의 QR코드를 통해 신청 가능하며 신청서 양식이나 제출 서류 양식은 서울시, 서울관광재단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각 기관 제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참가 신청서, 신청기관 현황표, 참가 서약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 사업자 등록증 등 서류는 모든 기관이 필수로 제출해야 하고, 기관별 필수, 추가 제출 서류는 좌측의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외국인 환자 유치 의료기관 및 사업자의 필수 서류 중 외국인 환자 유치 등록증이 없을 경우 신청이 불가하니 반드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접수하면서 유의해야 할 사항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온라인 접수 시 중복 접수 방지를 위해 이메일 로그인이 필수입니다. 두 번째, 서류 제출 이후 추가로 수정은 불가합니다. 보완이 필요한 내용은 이메일로 제출해야 합니다. 세 번째, 반드시 제출 버튼을 누른 후 제출 완료 안내에 따라 응답을 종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공통 및 분야별 필수 제출 서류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 평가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추가 제출 서류의 경우 미제출 시 접수는 가능하지만 정량평가 일부 항목이 0점 처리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현장 실사 시 제출 서류와 다른 경우 해당 항목이 0점 처리되거나 혹은 실격 처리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카프 인증 보유기관은 공통 및 분야별 필수 서류만 제출해도 별도의 평가 없이 선발됩니다. 여덟 번째, 자치구 행정처분 이력이 있거나 관계 법률 위반 혹은 사업 참여도가 현저히 저조한 기관에 대해서는 내부 심사를 거쳐 선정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류 제출은 온라인 제출만 인정되며 우편 제출은 불가함을 알려드립니다. 해당 항목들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신청 접수가 취소될 수 있으니 천천히 주의 깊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로 문의해 주시는 질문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해당 항목의 증빙 서류는 토익, HSK, JPT와 같은 각 언어의 인증시험 성적표 혹은 관련 언어권 유학대학의 졸업증명서 등으로 증빙이 가능합니다. 전담 외국인 인력의 경우 국적 확인서와 외국인 등록증으로 증빙이 가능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서울관광재단에서 진행하는 의료관광협력기관 사업은 3년 주기로 재선정하기 때문에 올해 재지원해 주셔야 합니다. 타 기관에서 지원받고 있는 의료관광 사업으로 고민 중이신 기관들도 중복 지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가능합니다. 단 지점별로 사업자 등록증 및 외국인 유치 등록증이 따로 구축되어 있어야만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서울의료관광협력기관 발굴 공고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며 추가적인 문의사항은 공고문 내 안내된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